오늘 독서인 스바니야 예언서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불행하여라, 반항하는 도성, 더럽혀진 도성, 억압을 일삼는 도성. 말을 듣지 않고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않는구나. 불행은 하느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않는 사람에게 닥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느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불행합니다. 하느님을 거스르는 불행은 영원한 불행입니다. 그 불행은 주님의 날이 시작될 때 본격적으로 나타나겠지만 그날이 되기 전에도 평화와 만족을 누릴 수 없는 목마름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그 때가 오면 주님께서 너희 가운데서 거만스레 흥겨워하는 자들을 치워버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상선벌악이 이루어지는 날 거만한 자들은 치워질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거룩한 산에서 너희가 다시는 교만을 부리지 않을 것이라 스바니아서는 예언합니다. 거만한 자들은 주님의 거룩한 산에서 치워지겠지만 가난하고 가련한 백성은 거룩한 산에 남아 주님의 이름에 피신할 것이라 알려줍니다. 주님께 피신하는 사람들은 어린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세상과 마귀는 이들을 무시했지만 영원한 세상이 시작될 때 바깥 어둠 속으로 쫓겨가는 자들은 거만하고 스스로 지혜롭고 똑똑하다고 착각했던 사람들이고, 거룩한 주님의 산에서 기쁨을 누릴 사람들은 어린이와 같이 순박하고 솔직한 사람들이 참 행복을 차지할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으니 지금부터 행복한 삶을 선택하도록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하고 끝나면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복음이 말해줍니다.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맏아들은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갑니다. 둘째 아들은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은 하였지만 가지는 않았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는가? 대답이 아니라 일하러 간 아들이 순종한 아들이고 아버지 뜻을 실천한 아들입니다. 예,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는 것보다 실천하는 대답이 중요합니다. 실천이 없는 대답은 죽은 믿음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봅시다. 혹시 내 신앙이 대답만 하는 신앙은 아닌가 걱정스러우시다면 참 다행입니다. 제가 대답만 하는 사람 같은데 다행이라니요 묻고 싶으시겠지만 정말 문제는 자신의 부족한 신앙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사람이 불행합니다. 자신의 신앙이 말뿐인 것 같아 걱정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다행입니다. 오늘 화답송 시편이 말합니다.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가까이 하시고 영혼이 짓밟힌 이를 구원하신다. 인간은 안에서부터 악한 것들이 흘러나오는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고 자신의 게으름을 변명하고 핑계대는 데 익숙합니다. 만일 우리가 대답만 하는 신앙 같아 미안함을 느끼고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어린이처럼 솔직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솔직하지 못하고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들은 불행합니다. 병든 우리를 고쳐주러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병들지 않은 것처럼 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지 병에 걸렸음을 알고 예수님께 이런 나를 보여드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런 병에 걸렸음을 보여드리는 것이 세종례 때 더러운 발을 예수님께 내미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깨끗하게 해주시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의 더러움을 인정하고 그 더러움을 예수님께 부탁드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깨끗한 채 하면서 예수님께 나의 더러운 모습을 감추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할 것입니다. 대답만 하는 신앙을 하면 안 됩니다. 나의 부족함을 예수님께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실천하는 신앙입니다. 알면서 대답만 하는 신앙 같다면 뉘우치는 마음으로 고해소로 달려가 예수님께 모두 말씀드리도록 합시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기쁘게 나를 맞아주시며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